카이사 먹네?
어, 이러면 이러면 제가 뽀삐를 할까요 그냥?
코르키 하면 될 것 같은데?
코르키랑 아 뽀삐로 가자.
가자.
아게 뒤를 빠져 어, 어, 이거 오고 나갔어요.
밀었어요. 근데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뽀삐 개사기네. 뽀삐 개사기네.
뭐야?
어? 뭐? 못 넘은 것 같은데? 못 넘은 것 같은데?
아, 못 넘었어.
넘었다, 와. 오케이, 여기를 상황인 거.
저기 운동 열심히 해서 그래서 팔이 이만해.
보여주셨어요? 오.
보여, 보여긴, 어, 벗겨 나를 보세요. 말, 말랑말랑하죠?
이거 올라왔는데요?
지금 운동 동기부여 잔뜩 되는 상태.
오셔서 매일매일 운동하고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뭐 벤치나? 벤치 clearing 할까?
예? 갑자기? 누구랑?
아,
부럽죠. 아.
사심 채우시는 거 아니에요, 코치님?
방금 좀 스친 느낌이었는데 이거 뭐예요?
젠지 화이팅! 젠지加油! 젠지 화이팅!
전 세계의 많은 팀과 팬들이 이견 없이 강팀으로 꼽고 있는 팀이 이제 등장합니다. 바로 젠지입니다.
와, 젠지 진짜 글로벌 파워랭킹 일 등! 정말 말도 안 되는 위력을 보여주면서 지금 각종 대회를 또 우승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팀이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 참 기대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바위게를 놓고 아, 그래서 카사를 한번 살짝 막았습니다.
카사도 주기 싫은데.
글죠?
나이스. 승전보.
근데 위에가 전투, 위에 전투, 위에 전투.
메이플 쪽.
누구?
와. 근데 불안도 때문에 이게 뇌지탄 연결이 너무 좋았어요.
나이스.
죽여. 오케이.
이번에 미드 밀고 저 아타칸 하는 거 어때?
그러면 나 미리 치고 있을게.
어.
왜 지금 친다? 지금 친다.
아타카 칩니다.
그래서 먼저 그냥 쳐버리자.
어, 들어갔어요. 한 턴 빼는 느낌도 있고요. 메이플의
궁극기가 일단은 여러 가지 두 번, 두 개가 쓰여졌거든요.
네.
악의 승천만 빼자 이거죠.
오,
서로 좀 갈렸어요.
기인이 아직 같이 들어갔고
달려와 버렸고 전투를 만들었기 때문에 젠지 더 잡아야죠. 아니 이거 아타칸을 가져갔기 때문에 기분 나쁜 상태예요.
네. 자꾸 메이플 위험.
그리고 위쪽에 베티도 캐니언이
마무리가 되겠죠.
꽂아갑니다. 에이스를 띄웁니다. 젠지.
어, 선 넘은 것 같은데요?
생각이 있으니까 네. 이거 선 넘은 거예요?
그래서 이 차
아,
넘은 것 같은데요?
밀었으니까 예.
일단 메이플을 뒤쪽으로 빠지지 못할 듯 보이고요. 기인과 아지가 일 대일로 붙어있어요.
어, 아지는요?
아지는 갔고요.
아 이게 일 킬 사 데스 앞에서였는데 결국 효율이 나오죠 기인은.
아니 왜 이래요 긴?
어디까지 들어오나요?
더 올라갑니다. 일단 여기까지 우리 집이라고 완전 이 얘기를 하는 젠지입니다.
일 세트 양마.
우리 근데 일 세트 그 정도 아니라며 어제 얘기했잖아.
결국은 이십칠 분 때 경기를 끝내려고 하고 있는 젠지입니다.
즐기시게 두죠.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일단 오늘 마지막 경기여서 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되게 나이가 좀 있어서 쉽지 않았는데 잘 깔끔히 이겼다고 생각해서 기분 좋습니다. 팬분들이 많이 와주신 것도 너무 좋았고요. 근데 그분들이 되게 깊은 환호를 질러주셔서 솔직히 좀 정말 많이 기뻤고 행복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그래서 되게 풍족하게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AL 경기하는 거 보니까 되게 역시 여전히 잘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로 날렸는데요.
아, 날렸고.
어, 근데 기인이 세 명 뛰었고요.
아니 기인이 앞라인 막아주는 게 한 번 더
네. 와!
여왕의 진가 알리 카이사 날아가다 걸렸어요.
파고들면서 잘못 떴는데요.
카이사가 날아가다가 뽀삐한테 걸렸어요.
격추됐습니다.
아 이게 뭔가 어렵네.
뽀삐 보고 관리한 게 많이 불편하네.
네, 많이 어렵네. 탈리아까지 있으니까.
그래도 오늘 패배가 약이 되지 않을까요?
그냥 아쉬운 거죠. 뭐 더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냥 아쉬운 거죠.
이거 설마 아니죠?
제발.
아오란.
설마.
예.
그냥 이겨야 되겠, 이겨야, 이겨야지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픈합니다.
카이사 먹네?
어, 이러면 이러면 제가 뽀삐를
코르키 하면 될 것 같은데?
코르키.
할까요 그냥?
코르키랑 아 뽀삐로 가자.
가자.
여기도 뒤로 와서
일단 캐년을 붙었는데 전멸합니다.
네.
썼긴 썼습니다만.
어? 오 나이스. 다 뺐다. 이러면
조금씩 조금씩 리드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던 젠지였는데 특히 그 미드 쪽에서의 골드 격차를 좀 내고 있는 상황이고
게임 자체가 젠지가 점점 더 이제 점유율이 올라간다고 할까요?
이거 안배서다 마크하기 좀 애매하고.
어, 나 궁 돌았어.
네.
일 초.
아 근데 젠지가 지금 딜러 쪽의 컨트롤이 아예 뒤를 빠져 있었어요.
밀었어요.
어, 어,
근데 날렸고
이거 날았어요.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그리고 카이사가 저 들어가는 순간 뽀삐 들어갑니다.
카이사에서 도는 그림. 근데 나머지 데미지가 네.
회전격 이후에 없죠.
오리공 잘 들어갔다. 오리공 잘 들어갔어. 오리공 잘 들어갔어.
아 진짜로.
돌파가 안 먹히는 그림이었습니다.
포탑에
어, 그래도
좋았는데?
오!
와,
영.
와! 듀로의 방망이가
네, 잘해야 되는데. 아, 그,
오, 그리고 벽이 가까워서 이거 앞에서 못 나갈 수 있어요.
아,
네.
어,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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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러면 꼈어요.
안배사 녹았어.
나이스!
미쳤나.
이거 티원도 빼야 돼요.
아이고!
와! 와! 깔끔합니다. 더블 킬.
아, 뽀삐 개사기네. 뽀삐 개사기네.
그래서 이거 앞라인 하나라도 녹여야 되는데 거의 완벽한 게임으로 흘러가고
아무도 안 녹죠.
네.
있습니다.
이게 할 게 없는데요.
네.
아 근데 뽀삐 엠브이피 나 솔직히 못한 애가 없- 없긴 한데.
뽀삐 오리가 압도적이었어.
근데 이게 오리아나가 더 데미지가
들어가다 녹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는데요.
들어가다 다 녹아요.
아니 근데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게임이 나와서
네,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지지.
젠지가 이 승째를 챙깁니다.
오늘 졌으면 좀 많이 암울했을 것 같은데 다행히 이겨가지고 조금 마음이 편해졌던 것 같습니다.
리그에 대해서 또 다시 서로 얘기 많이 나눴고 사실 패치 초반이라 서로 이제 계속 가다듬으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고 오늘은 너무 중요한 날이었어가지고 거의 새벽 여섯 시까지 막 고민하다 잔 것 같은데 잘 나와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밴 픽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 진 게 저희한테 그래도 좀 이득이 됐던 것 같습니다.
첫 한타가 지금 게임에서 가르는 이 판도가 너무 커가지고 엄청 안도되는 기분을 좀 느꼈던 것 같고 일 승 일 패 상태가 굉장히 큰 압박이어서 많이 부담스러운 자리였는데 이 승 일 패전에서 삼 판 이 선승제 꼭 이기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민규가 이제 대회에서 오랜만에 뽀삐를 꺼냈는데 너무 잘해줘가지고 생각한 것보다 더 잘해줘서 용한타에서 오공을 날리는 그 장면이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시야를 뚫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시야를 딱 뚫고 상대가 아래 포지션에 잡아있을 때 한타를 걸려고 나왔는데 주요 딜러인 오공을 날릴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잘 날려진 것 같습니다. 그 오늘 대회하기 전에 어제 뽀삐를 두 판을 했는데 그 두 판을 한 게 다행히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젠지가 이제 국제전에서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완성도 있게 준비 더 잘 해올 거니까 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히 팔 강은 무조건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굴 만나든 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젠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뭔가 사실 이런 사랑을 받는 게 살아가면서 뭔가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뭔가 늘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좀 되게 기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엘씨케이팀으로 다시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렇게 큰 사랑을 주신다는 게 정말 영광이고 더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사랑을 주시는 분들한테 뭔가 보답을 하고 싶다. 근데 그게 제 생각엔 성적이라고 생각해서 꼭 뭔가 많이 우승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하루네요. 너무 좋습니다.